사랑합니다. 우리 오 단원 물질의 특성 어, 세 번째 시간이에요. 첫 번째는 밀도에 대해서 배웠고요. 두 번째는 끓는 점에서 배웠고 오늘은 녹는 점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어, 끓는 점에 대해서 배웠는데 우리가 이 녹는 점은요, 그거와 연계해서 아마 쉬운 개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는 여러 가지 순물질의 녹는 점을 측정할 수 있다. 자, 이것은요, 우리가 즉 실제로 이렇게 측정을 하지 않고요. 음, 수업 시간에 그 측정한 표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녹는 점이 어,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두 번째, 녹는 점이 물질의 특성임을 설명할 수 있다. 녹는 점이 정확히 무엇인지, 우리 생활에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우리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녹는 점, 어는 점이라고도 하는데요. 자, 이게 왜 이름이 두 개냐 보면은 고체인 순물질이 녹는 동안에, 자, 고체인 순물질이 녹는다는 것은 열을 공급해서 점점 열을, 아, 온도가 올라갈 때 일정한 이제 온도 이상에서 녹는 거죠. 그 녹는 동안에 일정하게 유지되는 온도가 있습니다. 자, 고체인 순물질이 녹는다. 그런 것은 고체에서 액체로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죠. 여러분 기억나나요? 일 학년 때 고체에서 액체로, 어, 상태가 변하는 것을 뭐라고 했죠? 상태가 변하는 거 뭐라고 했어요?
융해요.
네, 융해라고 했죠. 자, 잘 알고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액체인 순물질. 자, 액체인 순물질을 이번에는 어는 동안이니까 온도를 점점 점점 낮춘 거예요. 냉각이라고 하죠. 자, 어는 동안에 일정하게 이제 유지될 때가 있습니다. 자, 액체가 이번에는 고체로 이렇게 바뀝니다. 자, 이 상태 변화는 뭐죠? 자, 응.
응고요.
그쵸, 응고죠, 응고. 자, 그래서 우리 융해와 응고가 일어날 때 이제 그 일정하게 유지되는 온도를 바로 녹는 점, 어는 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 지금 위에는요, 여러 가지 물질의 녹는 점이 나와 있어요. 우리가 이제, 어, 알고 있는 거. 자, 여기 있죠. 얼음의 어는 점, 녹는 점은 영 도씨이다. 그래서 물은 영 도씨에서 언다라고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을 텐데, 음, 상온. 자, 상온 이십오 도씨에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상온 이십오 도씨를 기준으로 딱 보면은, 자, 여기 질소 마이너스 이백십 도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 상온에서 질소의 상태는 어떻게 될까요? 기체죠, 기체. 그래, 그 질소는 이미 마이너스 이백십 도에서 녹고 있는 거예요. 녹고 있는 거야. 자, 여기를 기준으로 고체, 그리고 여기 녹았습니다. 액체. 자, 그리고 이 질소는 끓는 점이 마이너스 백팔십육 도였나요?
선생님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마이너스 백팔십육 도에서 이제 벌 끓는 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기체로 이렇게 존재하게 되는 거죠. 상온에서는 그래서 질소가 기체로 존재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우리, 어, 녹는 점이 이렇게 낮은 경우, 녹는 점이 매우 낮은 경우에는 주로 액체나, 액체나 기체로 이렇게 물질이 존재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오 도씨 위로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는 녹는 점이 천팔십사 도예요. 그리고 여기는 천오십, 천, 아, 천오백삼십팔 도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녹는 점이 매우 높을 경우에는 어, 아직 녹지도 않았으니까 어, 무슨 상태로 존재하죠?
고체 상태요.
네, 고체 상태로 존재하죠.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한번 정리해 봅시다. 녹는 점이 매우 높은 물질은 고체 상태로 주로 존재하고, 녹는 점이 매우 낮은 물질들은 기체나 액체 상태로 존재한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알겠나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온도에 따른 물질의 상태를 한번 정리해 봅시다. 우리가 끓는 점도 배웠고 녹는 점도 배웠어요. 자, 녹는 점. 자, 점점 점점 우리가 열을 가해서 온도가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한번 접근해 봅시다. 자, 고체였어요. 자, 고체였는데 열을 점점 점점 가했더니 녹는 점에 도달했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제 융해가 되면서 액체로 상태가 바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액체 상태에서 온도를 점점 점점 올려서 끓는 점에 도달했어요. 그러면은 그게 기체 상태로 바뀌겠죠. 바로 기화이죠. 자, 이렇게 녹는 점과 끓는 점을 기준으로 고체와 액체 상태, 그리고 액체와 기체 상태가 이렇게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 이번엔 반대로 한번 냉각을 해볼게요. 자, 기체를 냉각해서 점점 점점 온도를 낮추면 끓는 점에 도달하고, 그 끓는 점 아래로 온도가 내려가게 되면 액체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 액체도 점점 점점 냉각을 해서 온도를 낮추면 어는 점에 도달할 거겠죠. 그죠? 어는 점. 자, 어는 점에 도달을 하면 이제 그 어는 점 아래로 온도가 내려가게 되면 고체 상태가 되는, 이런 끓는 점과 녹는 점 또는 어는 점을 기준으로 기체, 액체, 고체 상태를 우리가 가늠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학교에서 이제 이 끓는 점과 녹는 점을 기준으로 상태가 어떤지 한번 음, 우리가 예상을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자, 그래서 녹는 점이 우리 생활에 어떻게 이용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냉각수. 냉각수는요, 자동차 이런데 엔진이 있어요. 자, 그 엔진이, 어, 활발하게 이제 움직이면은 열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 열을 식히기 위한, 한마디로 말하면 수, 물이에요, 물. 자, 그런데 이 냉각수는 문제가 있어요. 겨울에 물이 얼어버리면 엔진을 식힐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부동액을 첨가합니다. 그 부동액의 주성분은 에틸렌 글리콜이라고 하는 주성분이 있는데, 자, 여기 물에, 순물질에, 어, 에틸렌 글리콜이 이렇게 섞이면은 어떠한, 어, 일이 일어나냐? 바로 녹는 점이 낮아집니다. 즉, 어는 점이 낮아져요. 자, 어는 점이 낮아지면은 원래는 영 도씨에서 물이 얼어야 되는데 어는 점이 낮아졌다. 그러면은 약 마이너스 이십 도씨에서도, 어, 부-, 그 냉각수가 부동액 첨가 때문에 얼지 않는 그런 엔진을 식힐 수 있는 그런 역할을 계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냉각수에 부동액을 첨가하는 것이죠. 자, 마찬가지로, 자, 퓨즈. 자, 오른쪽에 퓨즈는요, 우리, 어, 뭐라 그래야 되나요? 그, 집에 들어오는 전기를 분배해주는 분배기. 한마디로 우리가 이것을 두꺼비집이라고 하나요? 네, 두꺼비집, 거기 안에 들어있는, 어, 퓨즈라고 하는 것인데, 일단 전기가 밖에서 외부에서 들어와요. 그러면은 이것을 이제 여러, 어, 곳으로, 화장실, 뭐 거실, 뭐 방 이런 데로 전기를 분배해 주는데, 너무 많이 전기를 쓰면은 여기서 어떤 일이 일어나면 열이 굉장히 많이 발생합니다. 자, 이 퓨즈는요, 어, 원래는, 어, 납으로 만들었어요. 납. 자, 이걸 납으로 만들었는데, 납은 끓는 점, 아니, 녹는 점이 삼백 도가 넘습니다. 삼백 도가 넘으면, 우리 삼백 도가 넘은 그런 온도까지 올라가면은 화재가 날 수 있겠죠. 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주석을 섞어요. 또는 여기다 카드뮴까지 섞습니다. 카드뮴은 원소기호가 씨디예요. 이렇게 섞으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이 섞은 것 때문에 이것도 녹는 점이 낮아집니다. 자, 녹는 점이 낮아지면 여기에, 어, 약 팔십 도, 칠십 도, 팔십 도 이 정도 되면은 이게 녹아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기를 많이 써서 열이 많이 발생하면 이게, 어, 퓨즈가 녹아버리기 때문에 전선이 딱 끊어지는 거죠. 그러면 화재를 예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녹는 점을 낮춰서 우리가 냉각수와 퓨즈를 사용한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고, 최근에는 이 퓨즈가 한번 끊어지면은 이제 다시 갈아야, 새 걸로 갈아야 되기 때문에 바이메탈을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음, 아, 우리 최근에는 바이메탈을 쓰는구나. 여러분 이것도 참고적으로 그냥 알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수업 시간에는요, 우리 녹는 점을 배운 걸 가지고 끓는 점과 이 녹는 점을 통해서 물질의 상태를, 아까 말했던 그 상태를 알아보는 퀴즈를 선생님이 내면 여러분이 맞추는 그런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강의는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